거기다 또 그냥 캔. 이 새끼 신고해요. 무단투기예요.
지랄 마.
왜 캡처 다운은.
니들이 죽어가.
에이 씨발 놈이. 에이 씨발 꼴밖에 안해. 초능력 맛 좀 볼래?
말했지? 물 들어가서 안 나오면
아, 그냥 끌게 그냥 조용히.
종료됐으면 그냥 종료됐다 크게 소리쳐.
자, X 한 번씩만 쳐주시고.
지옥에서 내가 들어줄게.
X를로 조이를 펴합시다 우리.
어때?
존나 빈약해 보여. <laughs>
그래도 좀 있잖아, 팔. 있었어.
있던 것. <laughs> X 역시 새콤달님. 곰바까지 대충 1분.
이렇게 하니까 좀 있어 보이지 않냐?
좀 병신 같긴 합니다. 사장님 좀 그지 같네요 오늘따라.
누가?
내가.
개새끼야.
<laughs>
그냥 가더라도.
안녕 X. 잘가 잘가
누가?
잘가래 너.
누가?
새콤달님이.
꼼달아! 새로운 주인 만나렴. 곰냥북구리는 여기서 죽는다.
따뜻한 거나 먹으러 갈래 우리? 내가 사줄까? 따뜻한 거 먹으러 갈래?
지갑 안 갖고 왔어. 나 집 가서 뭐 강의 들으려고.
사줄게. 아니 나도 있대. 그래? 그럼 너가 사줘.
잘가.
<laughs>
다시는 보지 말자.
다시는 보지 말고.
만나서 즐거웠고 행복했어.
그리고 너는 너 지갑, 네 지갑 있는 거 우리가 다 가져갈게. 조금은 되겠다 야.
가기 전에 통장 비밀번호.
내 자리.
투네이션 비밀번호나 알려줄게.
아이 씨발 투네이션.
투네이션이.
아, 내 손 존나 차가워. 만져볼래? 오우야 따뜻해. 오우야 오우야 사람 온도로 녹아. 수건이요? 없어요. 그냥 쟤 들어간대요. 그냥 진짜 가는 거래. 됐어 이제 괜찮아 이제. 없어. 그냥 옷밖에 없어. 진짜 미친놈이야.
그래도 롤 시즌 10 존나 재밌겠다 씨팔.
야, 옷 다 벗고 들어가라는데?
누가?
콤달, 아, 별 목소리가. 좆가래요. 전부 말고.
아 씨발.
몰라요. 사장님이 저러겠다는데. <laughs> 나야 뭐, 속옷은 입고, 아, 속옷 입었어요, 쟤.
야 씨발 물 존나 차가운데?
존나 차가워요? 아이고, 뒤지시겠네. 진짜 가겠네. 아, 괜찮아요, 목소리님. 예. 우리 사장님 뒤지는 게 어디 한두 번인가. 택시 아저씨만 욕 먹었죠, 좀.
택시 타고 여기 왔는데 택시비 없다.
택시 없냐?
장례식장에서 가져가.
그래? 육개장 한 5그릇 좀 먹으면 되겠다, 야.
내 육개장에 마시멜로랑 수정과밖에 없는데.
이 씨발놈이? 아, 택시 안 태우면 돼요. 안 태워, 안 태워, 안 태워. 나만 탈 거야. 내 돈으로 결제했어.
아 씨발 존나 추워.
택시비만 지금 10,000원 넘었어, 씨.
영산강에는 곰냥북구리가 살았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다이아를 찍으면서 사요나라.
더 들어가 그냥.